안녕하세요, 레드입니다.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은 무지개를 찾아서라는 탈출맵인데요. 제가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고. 무지개를 찾아서. 제작자 정근. 무지 탈출맵이 끝나면 무지개가 나와요. 기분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나는 비가 올 때 무지개를 찾으러 간다. 하지만 비가 오지 않는다. 좋아, 내가 직접 찾겠어. 가자! 누가 봐도 발간석을 따라가자. 바로 무지개가 있네. 와, 해피엔딩이다. 무지개섬. 이미 왔잖아. 안녕, 네가 무지개를 좋아한다는 것을 들었어. 우리가 무지개를 처음 발견했을 때 무지개를 만들기로 만들고 싶, 싶으면 험난 길을 건너야 돼. 위험한데 괜찮으면 레시피를 갖고 와. 나 좋아. 아니, 난 좋아. 양, 양털을 부시면 레인보우 순간이동 장치가 있어. 가서 레시피를 갖고 와. 와! 그리고 아이템들을 갖고 가. 갑옷, 무기. 와우. 감상해야겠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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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몰라. 이만큼 갖고 가고, 한 개, 이만큼. 음식. 와우, 맛있겠다. 호박파이만 갖고 가면 되겠지? 뭐야? 이 두 개는 간지용이고, 맛있는 것들 가득 있네? 누가 봐도 수상한 곳. 아니, 안 수상, 안 수상한 곳이야. 왜 라이터가 있었을까? 여길 태우자. 아, 맞다. 안 돼, 안 돼. 태우면 안 돼, 태우면 안 돼, 태우면 안 돼, 태우면 안 돼.
난 정말 착한 것 같아. 으, 마인카트를 타자. 할렐루야. 자! 너무 힘들어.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뭘까? 다 양, 부, 양털을 부시지 말라는 법은 없었다, 아이가. 으, 으, 일회용. 자, 어, 와, 뭐야, 이건 아니잖아. 휴. 응. 이런 곳에 사람이 있다. 우리가 오지 않을래? 우리 가게 오지 않을래? 무지개 레시피를 찾네. 그런 레인보우 섬에 가봐. 레인보우 섬은 무지개로 이루어졌다. 이게 엔딩이라는 것. 누가 봐도 저쪽이랑 저쪽은 아니고 이쪽이 좋을 것 같아. 음, 랄랄랄라. 오가 있네? 곡괭이가 필요한데 들어가자.
어, 티비 소리 진짜 시끄럽다. 재미없어. 역시나, 아, 나 원피스 끝났네. 곡괭이를 찾으러 가자. 우. 어, 이것이 바로 전설의 곡괭이! 곡괭이가 필요 없었다. 뭐야! 이런 말은 안 했잖아. 오히려 좋은 점. 아, 너무 안 좋은 점이 있어. 곡괭이가 있군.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귀한 다이아 갑옷을 입어야겠다. 헬멧. 난 살인자다. 난 살인하는 것을 너무 기, 기쁘게 생각하지. 난 살인을 좋아한다. 사과 육십사 개를 갖고 간다. 내 비상식량 사과 육십사 개. 이것이 바로 버그의 힘이다. 난 살인자. 살인하게 안. 어, 넌 안 죽어. 말한 사람만 죽일 거야. 아니, 다 죽일래. 모두들 빠이빠이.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튀어. 헐! 한 명이 죽었어. 아! 두 명이 죽는다. 와우. 뷰티풀. 아니, 더 좋은 생각이 났다. 죽어. 죽어라. 너, 너도 죽은 건가? 난 살인마다. 나의 이름은 살인마. 응. 저딴 곳에서 찾기 싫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하, 숫자가 몇 개의 함정이 있는지 알려주는 건가? 난 저쪽으로 안 가. 난 무조건 일자로만 간다. 예외의 사용도 있지만 영어 절대 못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방. 다시 한번 티엔티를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티엔티의 힘으로 다 파손이 되었습니다. 이곳에 오면 공짜로 흙을 준다고. 어... 이건 기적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기 버릴 것입니다. 성벽을 뚫고 들어간다. 뭐 각자 위치로. 지금부터 탑을 씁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의 탑을 썼어. 나는 이제 무적의 인간인가? 짜! 역시 앞으로 쭉 가다가 죽음 수도 있는 곳. 으아! 뭐야? 모두 함께 일단은 왜 비행 중 허용이 안 된 거야? 모두 비행을 허용한다. 다, 오, 아, 슈퍼 하늘 날기 건법. 고무고무. 근데 나는 고무인간인데 왜 딱 데미지를 받은 거지? 응.
조용히. 으아, 비켜 놈들아. 잠깐만. 여기서 떨어져도 데미지를 안 받아야 된다. 그런데 받았다. 이, 이가 무슨 불량품이다. 이상이다. 간지용템. 뭐야? 우와. 야! 죽을 뻔했다. 슈퍼 점프! 제가 한번 타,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아하, 엔딩인가? 엔딩을 봐버리면 안 되지. 부시시오. 마무리가 이상하군요. 사망으로 끝. 이 탈출 별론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